일본 여행 시 차량 이용자를 위한 필수템 언박싱 영상입니다. 스고카, 하이패스, 차량 거치대, 그리고 테이프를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일본 여행 필수템, 스고카 카드로 도쿄, 오사카, 후쿠오카를 편하게. 이천 엔 충전된 교통카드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복잡한 현금 계산 없이 하이패스처럼 편리하게 이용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고속도로를 더욱 편리하게 엠피온 무선 하이패스 에스이티 오오공의 태양광 충전 거치대까지 더해진 실속 세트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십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높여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차량용 하이셀 멀티 거치대로 운전의 편리함을 더하세요. 블랙박스, 하이패스, 네비게이션 등 다양한 기기를 안전하게 거치하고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3M 자동차용 폼 양면 테이프는 튼튼하게 부착되어 하이패스를 안전하게 고정해줍니다. 사십오 밀리미터 넓이와 일 점 오 미터 길이로 넉넉하며 육 퍼센트 할인된 오천오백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견고한 접착력과 뛰어난 내열성을 자랑하는 3M 아크릴 폼 양면 테이프로 하이패스를 안전하게 부착하세요. 블랙 색상으로 깔끔하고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차량 내 깔끔한 마무리를 원하신다면